여러분, 매일 눈뜨기가 괴로울 정도로 아픈 몸으로 백 세까지 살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잠깐 영상을 끄지 마세요. 저는 건강하고 행복하게 백오 살이 된 이순애입니다. 백오 세까지 건강을 유지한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건강 상식 구십구 퍼센트가 틀렸습니다. 공복은 길게 가져야 한다고요? 틀렸습니다. 노년엔 잡곡밥이 좋다고요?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국에 밥 말아 먹으면 안 된다고요? 제가 백오 년 동안 매일 해온 일입니다. 잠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모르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이십 년 전부터 매일 먹고 있는 마법의 반찬이 있어요. 이것만 먹어도 내가 스물 살 젊어집니다. 더 놀라운 건 제가 백오 세인데도 매일 고기를 먹고 저녁을 여덟 시 이후에 먹고 하루에 오 번 식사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상식과 완전히 반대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평생 믿고 있던 건강 상식들을 하나씩 뒤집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공복은 누구나 길게 갖는 게 좋다. 젊은 사람들이 요즘 간헐적 단식이다 뭐다 하면서 굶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더라고요. 하지만 잠깐 칠십 세 넘으신 분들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말이에요. 아, 그런데 잠깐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어떻게 백오 세까지 살 수 있었는지? 사실 제가 젊었을 때는 허약했어요. 삼십 대의 의사가 사십 세를 넘기기 어려울 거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백오 세까지? 제가 삼십 대 때 얼마나 허약했냐면 계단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찼어요. 감기에 한 번 걸리면 한 달은 끓었고 소화불량의 위험까지 정말 몸이 엉망이었어요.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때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어요. 죽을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살 방법을 찾아보자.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식습관 개선이었어요. 하지만 처음엔 완전히 잘못된 방향으로 갔어요. 굶기도 해보고 극단적인 다이어트도 해보고 오히려 더 안 좋아졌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네요. 다시 공복 이야기로 돌아가서 공복 시간은 나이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젊은 사람한테는 열여섯 시간 공복이 좋을 수 있어요. 세포 재생도 도와주고 노화도 늦춰주거든요. 하지만 칠십 세 넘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거든요. 그런데 공복을 길게 가지면 근육이 더 빨리 빠져요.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낙상 위험이 높아져요. 그리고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서 오히려 살이 찌기 쉬워져요. 면역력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다섯 번 먹어요. 아침, 점심, 저녁에 간식 두 번까지 촘촘하게 먹어야 근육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럼 살찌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스트레스는 무조건 건강에 나쁘다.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저는 백오 년 동안 살면서 스트레스 없이 산 날이 하루도 없어요. 아, 그런데 잠깐, 여러분, 스트레스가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떤 스트레스냐가 중요한 거죠. 나쁜 스트레스는 뭐냐면, 아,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제가 매일 먹는 그 마법의 반찬 얘기 기억하시죠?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이게 바로 김치예요. 그런데 일반 김치가 아니라, 아, 미안해요. 너무 성급했나요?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곧 공개할게요. 다시 스트레스 얘기로 돌아가서 나쁜 스트레스는 어쩔 수 없는 스트레스예요. 병, 가족 갈등, 경제적 어려움, 이런 건 정말 건강에 안 좋아요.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요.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도 올라가요. 정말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죠. 하지만 좋은 스트레스도 있어요. 바로 선택한 스트레스죠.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스트레스, 책을 읽으려고 집중하는 스트레스, 운동하느라 힘든 스트레스. 이런 스트레스는 오히려 뇌를 젊게 만들어요. 저는 지금도 매일 책을 읽고 글을 쓰고 강의를 해요. 힘들지만 이게 제 뇌를 백오 세까지 멀쩡하게 유지시켜준 비결이에요. 의학 용어로 유스트레스라고 해요. 이런 긍정적인 스트레스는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키고 성취감을 주고 결국 삶의 만족도를 높여줘요. 제가 팔십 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도 엄청난 스트레스였어요. 키보드 치기도 어렵고 마우스 쓰기도 어렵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배웠어요. 그 결과 지금은 직접 이메일도 보내고 인터넷 검색도 하고 심지어 유튜브도 봐요. 이런 새로운 도전들이 제 뇌를 활성화시켜 준 거죠. 세 번째, 노년기엔 흰쌀보다 잡곡밥이 더 좋다. 아, 이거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현미가 좋다, 잡곡이 좋다, 귀리가 좋다. 젊을 때는 맞아요. 하지만 팔십 세 넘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소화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잡곡은 소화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히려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돼요. 저도 칠십 대 때까지는 현미밥을 먹었어요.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팔십 세 넘어서부터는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배가 더부룩하고 변비도 생기고, 그래서 의사와 상의해서 흰쌀밥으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훨씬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졌어요. 그럼 영양소는 어떻게 보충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반찬으로 해결하면 돼요. 다양한 야채, 과일, 단백질 식품으로 충분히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저는 백오 세인데도 매일 흰쌀밥을 먹어요. 그리고 여기에 바로 그 마법의 반찬을 넣어서, 아, 또 궁금해 하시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정말 곧 공개할게요. 네 번째, 노인은 고기보다 콩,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 이것도 틀렸어요. 오히려 반대예요. 나이가 들면 근육을 만들기가 어려워져요. 그런데 식물성 단백질은 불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서 근육 만들기의 효율이 떨어져요. 동물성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요. 그래서 근육 합성에 훨씬 효과적이죠. 저는 백오 세인데도 매일 고기를 먹어요. 점심에 고기 먹으면 저녁엔 생선 먹고, 저녁에 고기 먹으면 다음날 점심엔 생선 먹고. 나이가 들면 고기 소화가 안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먹는 방법의 문제예요. 고기를 그냥 먹으면 소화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먹어요. 바로 발효식품과 함께 먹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고기를 어떻게 먹느냐예요. 저는 고기를 그냥 먹지 않아요. 항상 그 마법의 반찬과 함께 먹어요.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잘 돼요. 그리고 고기의 종류도 중요해요. 저는 주로 살코기를 먹어요. 소고기는 안심, 등심, 돼지고기는 안심, 목살, 닭고기는 가슴살, 허벅지살, 기름진 부위는 피해요. 나이가 들면 지방 소화가 어려워지거든요. 아, 정말 궁금해 죽겠다고요? 알겠어요. 이제 공개할게요. 자, 드디어 공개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매일 먹고 있는 마법의 반찬, 바로 나박물김치입니다. 에이, 그게 뭐가 특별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이게 정말 마법 같은 음식이에요. 첫째, 발효식품이라서 장 건강에 좋아요. 나이가 들면 장내 세균이 나빠지는데 나박물김치가 이걸 개선해줘요. 둘째, 무가 들어있어서 소화를 도와줘요. 고기 먹을 때 함께 먹으면 소화가 정말 잘 돼요. 셋째, 나트륨이 적당히 들어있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요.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넷째, 국물이 많아서 수분 공급에도 좋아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못 느끼거든요. 다섯째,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이 나박물김치를 어떻게 먹느냐예요. 매 끼니마다 밥을 이 나박물김치에 말아서 먹어요. 국에 밥 말아 먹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나박물김치는 달라요. 왜냐하면 나박물김치는 국물이 아니라 발효액이거든요. 이게 소화를 도와주고 영양소 흡수를 높여줘요. 그리고 나박물김치의 국물에는 유산균이 살아있어요. 이게 장내 환경을 개선해줘요. 아, 그런데 잠깐, 여러분 혹시 왜 하필 나박물김치인가?
궁금하시죠? 사실 이건 제가 우연히 발견한 건데요. 이십 년 전 제가 팔십오 세였을 때 일이에요. 갑자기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어요. 뭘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기운이 없고 그때가 정말 힘들었어요. 음식을 먹으면 속이 답답하고 안 먹으면 기운이 없고 정말 딜레마였죠. 의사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다. 죽만 먹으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때 우연히 한 할머니가 나방물김치를 밥에 말아서 드시는 걸 봤어요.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정말 건강해 보이더라고요. 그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은 국에 밥 말아 먹으면 안 좋다고 하는데 우리 나이엔 달라. 나방물김치에 밥 말아 먹으면 소화가 잘 돼. 호기심이 생겨서 물어봤어요. 왜 나방물김치인가요? 할머니가 답하시더라고요. 무가 소화를 도와주고 발효된 국물이 위장을 편안하게 해줘. 그리고 싱거워서 부담도 없고. 그래서 저도 따라 해봤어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했는데 일주일 후에 변화가 생겼어요. 소화가 잘 되기 시작한 거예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기운도 좋아지고 식욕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매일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나방물김치가 제 뇌에도 영향을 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장과 뇌는 연결되어 있거든요. 의학적으로 장 마이너스 뇌 축이라고 해요. 장이 건강해지니까 뇌도 건강해진 거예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지고 실제로 나방물김치를 먹기 시작한 후로 치매 증상이 전혀 없어요. 백오 세인데도 기억력이 또렷해요. 최근 연구에서도 밝혀졌어요. 장내 세균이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요. 특히 유산균이 뇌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나방물김치가 제 뇌 건강을 지켜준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잠깐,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어떻게 먹느냐예요. 저는 나방물김치를 그냥 먹지 않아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먹는지. 먼저 아침 식사는 이십 년 동안 똑같아요. 우유 반잔, 호박죽 반 접시, 계란 반숙, 찐 감자, 드레싱 없는 야채 샐러드, 그리고 제철 과일. 매일 똑같은 걸 먹으면 질리지 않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전혀 안 질려요. 왜냐하면 이게 제 몸에 딱 맞거든요. 영양적으로 완벽하고 소화도 잘 되고 만들기도 쉽고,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 필요가 없어요. 아침마다 뭘 먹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 시간에 더 중요한 일을 할 수 있어요. 아침 식사의 각 구성 요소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한 잔의 따뜻한 우유는 근육을 만들고 회복시키는 단백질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이 풍부하게 녹아 있어 성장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모든 연령대에게 든든한 영양 공급원이 되어줍니다. 호박죽은 황금빛 색깔만큼이나 귀한 영양소를 담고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이 우리 눈 건강을 지켜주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챙겨줍니다. 부드러운 식감은 아침 공복에도 부담 없이 몸을 깨워줍니다. 완벽한 단백질의 보고인 계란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제공합니다. 특히 콜린이라는 성분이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하루 종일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소박해 보이는 찐 감자는 사실 에너지의 저장고입니다. 복합 탄수화물이 서서히 분해되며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고 칼륨이 혈압 조절과 근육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단순한 당분과 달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현명한 탄수화물입니다. 싱싱한 야채 샐러드는 자연이 선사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물창고입니다. 각기 다른 색깔의 채소들이 저마다의 영양소를 품고 있어 우리 몸의 다양한 대사 과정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마지막으로 달콤한 과일은 비타민씨가 면역력을 높여주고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우리 몸을 해로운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자연의 단맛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게 해주는 것은 덤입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한 아침 식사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하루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영양의 조화이며 자연과 과학이 만나 빚어낸 완벽한 균형입니다. 점심과 저녁은 조금 달라요. 단백질 반찬을 골고루 먹으려고 해요. 점심에 고기 먹으면 저녁엔 생선, 저녁에 고기 먹으면 다음날 점심엔 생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매 끼니 마지막에 나방물 김치에 밥을 말아서 먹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먹으면 소화가 정말 잘 돼요. 그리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져요. 아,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언제 먹느냐예요. 저는 저녁을 칠 시 삼십 분 이후에 먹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저녁은 일찍 먹어야 한다고 하는데 제 나이엔 달라요. 왜냐하면 밤에 근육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런데 공복 상태에서는 근육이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저녁을 늦게 먹는 거예요. 그리고 간식을 하루에 두 번 먹어요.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한 번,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한 번. 백오 세인데 간식을 먹어요? 네, 먹어요. 이것도 근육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간식은 주로 견과류나 과일, 요구르트 같은 걸 먹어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아, 그리고 낮잠도 하루에 세 번 자요. 오전 십일 시에 이십 분, 오후 이 시에 이십 분, 오후 오 시에 이십 분. 너무 많이 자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 밤잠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낮잠으로 보충해야 해요. 그런데 이십 분 넘으면 안 돼요. 이십 분 넘으면 깊은 잠에 빠져서 오히려 피곤해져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이십 분 낮잠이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자, 이제까지 음식 얘기, 생활 습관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뇌를 쓰는 것이에요. 제가 백오 세까지 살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은 평생 머리를 쓴 거예요. 읽고 쓰고 말하고. 지금도 매일 책을 읽어요. 하루에 두 시간은 꼭 읽어요. 그리고 글도 써요. 일기도 쓰고 칼럼도 쓰고 그리고 강의도 해요. 전국으로 다니면서 강의를 해요. 백오 세인데도 말이에요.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요. 하지만 이게 제 뇌를 젊게 만들어줘요. 의학적으로 말하면 인지 예비능이라고 해요. 뇌에 손상이 생겨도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복잡한 정신 활동을 하면 뇌세포 사이에 새로운 연결이 그래서 치매가 안 걸리는 거예요. 실제로 교육 수준이 높고 복잡한 직업에 종사했던 사람들이 치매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 안 돼요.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주제로 글을 쓰고 새로운 사람들과 대화하고. 저는 지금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노력해요. 최근에는 컴퓨터도 배우고 있어요. 백오 세의 말이에요. 어려워요. 하지만 이게 제 뇌를 젊게 만들어줘요. 구십 세에 스마트폰을 배웠고 구십오 세에 태블릿을 배웠고 백 세에 인터넷을 배웠어요. 지금은 온라인 강의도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음이에요. 저는 백오 년 동안 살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전쟁도 겪었고 가족도 잃었고 경제적 어려움도 겪었고 육이오 전쟁 때는 모든 걸 잃었어요. 집도 재산도 심지어 가족까지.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때 정말 죽고 싶었어요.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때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어요. 죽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다. 한 번 더 살아보자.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이것도 지나갈 거야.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런 마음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면역력을 높여주고 결국 장수로 이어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이대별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십 대 분들은 아직은 젊으니까 간헐적 단식도 괜찮아요. 하지만 무리하지는 마세요. 몸이 힘들어하면 바로 중단하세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세요. 오십 대가 인생의 황금기예요. 이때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두면 나중에 정말 도움이 돼요. 육십 대 분들은 슬슬 몸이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 공복 시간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그리고 근력 운동을 시작하세요. 지금부터 근육을 키워두지 않으면 칠십 대부터 힘들어져요. 칠십 대 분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달라져야 해요.
공복 시간을 십이 시간 이하로 줄이세요. 하루 네 끼 정도로 나눠서 드세요. 단백질 섭취를 늘리세요. 특히 동물성 단백질을 몇 끼 드세요. 고기, 생선, 달걀 이런 걸 꼭 드세요. 팔십 대 이상 분들은 저처럼 하루 다섯 끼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에 간식 두 번까지. 그리고 매 끼니마다 나방물김치에 밥을 말아서 드세요. 흰쌀밥으로 바꾸세요. 소화가 훨씬 편해요. 영양소는 다른 반찬으로 보충하시면 돼요. 둘째, 뇌 건강관리법입니다. 매일 읽기를 하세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책을 읽으세요. 신문도 좋고 잡지도 좋아요. 중요한 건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매일 쓰기도 좋습니다. 일기를 쓰세요. 오늘 있었던 일, 느낀 점, 생각한 것, 뭐든 좋아요. 손으로 직접 쓰는 게 더 좋아요. 매일 말하기 매우 중요합니다. 혼자 살아도 누군가와 대화하세요. 이웃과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전화로 가족과 이야기하는 것도 좋고요. 새로운 것 배우기는 정말 중요해요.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걸 배우세요. 컴퓨터도 좋고 악기도 좋고 외국어도 좋아요. 어려워도 포기하지 마세요. 셋째, 스트레스 관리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 독서, 운동, 취미 활동 이런 건 스트레스지만 뇌에 좋은 스트레스예요. 나쁜 스트레스는 피하세요. 걱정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어차피 걱정해도 해결되지 않는 일이 대부분이에요. 차라리 그 시간에 산책이라도 하세요. 명상하기 복잡한 명상법 몰라도 돼요. 그냥 오 분 동안 눈 감고 숨만 쉬세요. 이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넷째, 수면 관리법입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세요. 열 시에 자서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게 좋아요. 나이가 들면 밤잠이 줄어들어도 정상이에요. 낮잠은 이십 분씩 두세 번 자세요. 너무 길게 자면 오히려 피곤해져요. 알람 맞춰두고 자세요. 잠자리 환경은 조용하고 어두운 곳에서 자세요. 스마트폰은 침실에 두지 마세요. 숙면을 방해해요. 여러분, 제가 백오 년 동안 살면서 깨달은 건 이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팔십 퍼센트만 지켜도 충분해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세요. 저도 수없이 실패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마음만 젊으면 몸도 따라와요. 여러분도 건강하게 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백 세까지는 무리여도 구십 세까지는 충분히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혼자 지키는 게 아니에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세요. 그리고 젊은 분들, 부모님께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전해드리세요. 특히 나방물김치 얘기 꼭 해드리세요. 나이 든 분들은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시작하는데 늦은 나이는 없어요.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 하나 더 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무작정 따라 하지는 마세요. 여러분의 몸 상태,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특히 지병이 있거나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그리고 몸에 이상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세요. 건강법은 여러분을 위한 거지 여러분이 건강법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보다 즐겁게 하세요. 억지로 하면 스트레스가 되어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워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제가 백오 년 동안 살면서 깨달은 지혜를 나눠드렸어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사세요. 고맙습니다.